한옥마을에서 가장 대표적인 한옥인 학인당에 관해서 답사를 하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인당은 1905년에 백낙중 선생께서 처음으로 지으셨는데 한옥마을을 대표하는 집입니다. 그러면 저와 같이 안으로 들어가셔서 주인 어른과 같이 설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전주 인제고택 학인당의 종손 백창현입니다. 저희 집은 1905년에 짓기 시작해서 1908년까지 2년 8개월 동안에 백미 4천석, 그러니까 쌀로 따져서 8,000가마가 들어간 집이고요. 인원으로는 4,280명이 동원이 된 그런 집입니다. 그런데 이 집을 짓게 된 동기는 경복궁 중건을 할 때 저희 고조부님께서 그 거금을 헌납하시고 그것에 대한 공로로 이와 같이 큰 집을 짓게 되고 경복궁을 지었던 목수들이 와서 지어주게 된 거죠. 그런데 보시다시피 한옥에 유리창도 써지고 그런 벽돌도 써지고 그런 거죠. 그래서 당시에 최신식 한옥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저 집 안으로 들어가서 보시면 서양식 구조인 서재나 그 다음에 그 세면장이나 화장실이 곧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밖에를 먼저 설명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밖에 보면 저희 학인당의 양쪽 끝에 네 구탱이 모서리에는 보면은 추녀와 사례가 있는데, 추녀와 사례에는 곧 아래 동판에는 뭐가 있냐면 박쥐의 모양이 조각이 되어 있고요. 위에는 목련의 문양이 조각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궁궐에서나 쓰는 양식이고요. 전부 다 동으로 쌓여져 있는데, 그 밑에 박쥐라는 것은 결국에서는 어떤 의미냐면 박쥐가 자손을 많이 낳거든요. 자손이 번창하는 의미이고요. 그 위에 있는 모라는 곧 부귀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부와 자손이 번창하라는 그런 역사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다음에 또 호박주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학인당은 모든 기둥이 다 둥근 기둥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밑에 호박과 같은 호박돌 주초가 있습니다. 이거는 돌을 다듬어서 쓴 거, 그런 것은 궁궐 양식에 속합니다. 학인당의 지붕을 보면 합각 부분에 보면 그 진해철이 있고요. 진해철 밑에 보면 국화 모양의 그 쇠못이 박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뭐냐면 그 집의 아름다움을 찾기 위해서 궁궐에서 쓰던 그런 장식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한옥 자체도 아름다움을 다시 더 찾았던 거죠. 그럼 다음에 난간으로 가보겠습니다. 학인당의 우측을 보면 난간이 있습니다. 그 저걸 갖다 계자난간이라고 하고요. 그건 우측 방에서 곧 밖에 정원을 쳐다보고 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 다음에 다음에는 지붕 위에 있는 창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학인당은 2층 구조로 되어 있는데 2층 구조에 곧 다락이라는 공간이죠. 근데 다른 데에 비해서 학인당의 다락은 또 특별합니다. 전면과 후면에 곧 저렇게 유리창으로 해놨습니다. 저거는 통선창이라고 하는데요. 통선창을 하게 된 동기는 천주교의 전동성당이 저희 집보다 좀 늦게 준공이 됩니다. 외국에 보면 창보다 지붕에 창문이 있죠. 그래서 그 창문들을 한옥에다 도입을 했습니다. 다락이라는 공간은 어두컴컴한 공간이고 그 바람이 통하지 않는 공간이다 보니까 그거를 갖다가 채광과 그 다음에 바람의 통풍을 해서 집이 덜 상하도록 하기 위해서 저와 같은 구조를 만들어 놓은 겁니다. 예, 다음에는 내부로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한옥에 있어서 지금 현재 보시는 구조는 대청인데요. 대청은 큰 방은 들장자를 문을 해서 이 문을 갖다 접어서 이와 같이 그 말굽걸스에다 걸으면 하나로 통하고요. 저쪽 방 역시도 네 짝 네 짝에서 4분합 4분합의 문으로 되어 있는데 저 문 자체는 완전히 다 제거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젤로 밑에 방에서부터 위에 방까지 하나의 공간으로 된다는 거죠. 또한 저 뒤에 보면 유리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평상시에는 유리문을 달아서 응접실의 구조를 쓰다가 행사나 또한 국악 공연을 할 때는 이 문들을 전부 다 없애는, 그래서 언제나 변할 수 있는 한옥에 있어서 가변형 공간이라는 것을 지금 현재 보여주고 있는 장소입니다. 가변형 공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곧 창문을 지금 여기는 완전히 뺀 구조죠. 그런데 문틀이 있잖아요. 문틀이 있는데 이 문틀마저도 제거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문턱 자체가 없어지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학인당에 그리고 또한 최신 공법을 해서 제일로 중요한 게 또 있습니다. 뭐냐면 학인당에는 유리문을 썼는데요. 유리 자체가 그 당시에는 외국에서 수입해 들어온 그런 구조죠. 이 집의 구조는, 내부 구조는 곧 칠량집입니다. 칠량이라는 것은 기둥과 기둥에서 또 한 일량, 그래서 이렇게 올려졌는데 저 위에 보시면 화반, 그러니까 상량을 다시 한번 더 받쳐줬죠. 그런데 거기에 보면 꽃 모양으로 받쳤다고 해서 화반이라고 하는데요. 그 화반은 민간에서 저희가 쓴 거고요. 그럼 사용했던 목재는 어떤 거냐? 백두산 목재라는 거죠. 백두산의 홍성입니다. 그래서 지금 110년이 지났지만 현재와 같이 하나도 상한 곳이 없이 현재 그대로 붉은 빛을 띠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굉장히 큰 대들보들이 있는데요. 대들보가 총 7개가 배치되어 있어서 칠량구조직이기 때문에 이렇게 넓은 구조를 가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학인당의 내부분을 이제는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학인당의 내부의 문은 곧 젤로 바깥에 있는 양쪽에 있다고 해서 쌍창이고요. 이거는 영창이라고 해서 밝을 영자 영창, 그런 영창이고요. 다음에 이거는 흑창이라고 그럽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에 이런 이제 민화나 또한 글씨가 붙어 있어야 되는데 지금 그거는 없는 거고요. 다음에는 갑창이라는 구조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구조들은 이 문 손잡이만 해도 중간에 있는 문은 가죽 손잡이를 했죠. 왜 가죽 손잡이를 했냐면 가죽 손잡이를 해야지만이 완전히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젤로 있는 갑창은 양쪽에 돌기를 갖다가 만들어서 움직이지 않게 고정을 시켰죠. 또한 이 흑창은 빼고 여름철에는 사창이라고 해서 요즘 말로 말하자면 방충망을 넣어서 썼던 그런 한옥들입니다. 그러니까 한옥을 보시면 한옥의 문들이 이중창만 있는 게 아니다. 3중, 4중창도 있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이 한옥 구조에서 더 중요한 것이 이 머름 구조인데요. 한옥은 이렇게 한번 들어와야 되죠. 근데 이거는 한옥에서 침대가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바닥에 눕죠. 바닥에 눕게 되면 찬 공기가 우리 몸을 갖다가 바로 맞게 되면 우리의 몸은 곧 한기가 들어서 몸에 이상이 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누워 있으면 딱 어느 높이냐면 누워 있는 위로 공기가 지나가게끔 해놓은 구조가 머름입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문들이 사용하게 되면 밑에 나무들이 계속 닳게 되죠. 닳게 되는데 그걸 갖다가 방지하기 위해서 전부 다 대나무로 갖다 한 번 더 붙이고 그 다음에 그 위에다가 구리로 해서 덧붙여서 그렇게 홈을 마모가 안 되게끔 그렇게 했던 구조입니다. 학인당에 또한 내부 구조에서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각 방과 방, 곧 요소 요소를 갖다 연결해 주는 것은 복도로 되어 있다는 거죠. 복도로 되어 있는데 복도가 회랑구조라는 거죠. 회랑구조의 그 마루 자체도 보면 전부 다 짧게 가져가고 그것이 짧게 가져가면 또 뒤틀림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모든 구조는 회랑구조로 가져갔다. 또한 뒤에 쪽에 보면 서재, 세면장, 목욕탕이 배치가 되어 있는 그런 화장실까지 전부 다 연결되어 있는 그런 회랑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학인당에 지금 보시는 건 다락인데요. 다락의 구조가 다른 데보다 훨씬 높고 넓고 그러죠. 한옥에 지금 가운데 있는 그 서까래들이 보면은 연자라고 하는데요. 그 연자들이 보면 전부 다 굽은 면이 하늘로 가게끔 되어 있다는 거죠. 이 아치 모양을 냈는데 아치 모양은 모든 하중을 다 견디기 위해서 한 거고요. 그 다음에 그 중에서 반드던 소나무들은 그러면 어디에 썼냐? 처마에 가장자리 쪽에다가 반드던 걸 썼다는 거죠. 그래서 모든 하중을 갖다 견딘 거고요. 이와 같이 학인당의 다락의 구조는 2층으로 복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조가 굉장히 아름다운 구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